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음음음. 슬슬 점심시간이로군. 므므. 점심은 중국집에서 시키도록 하지.
그럼 저는 쟁반짜장이랑 탕수육이랑 깐풍기랑 깐초새우랑 팔보채랑 봉골레 파스타랑 그리고
나는 간짜장 말고 온짜장으로.
저도 짜장면으로 부탁해요. 아, 추가로 고기는 돼지 말고 소고기 변경. 양파는 적게, 오이는 빼고 마늘은 다진 걸로 2숟갈, 양배추는 잘게 채 썰고 MSG는 이거 넣은 건지 안 넣은 건지 느끼지 못할 정도로 미세하게. 마지막으로 면 굵기는 0.8cm, 길이는 28.125cm로 균등하게 부탁해요. 아, 쿠폰은 제 거니까 탐내지 마시고요.
나는 오이면 짜장 추가. 나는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이야이야. 그럼 짜장밥 드세요, 어머니. 어, 그래. 로 부탁하지. 카부짱은 어린이 세트로. 까부까부. 저는 유니 짜장. 유니는 빼고. 그럼 저는 짬뽕 먹겠습니다. 주문은 제가. 음음음. 잠깐 수주임. 지금 한창 바쁠 시간인데 웬만하면 메뉴는 하나로 통일하도록 하지. 짬뽕으로 8개. 누구인가? 지금 누가 헛구역 소리를 내었어?
죄송해요. 냄새가 너무 지독해서.
죽었어. 에라이 씨팔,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전 퇴사하겠습니다. 잠깐! 나도 같이 가!
근데 우리 뭐 까먹은 거 없어요?
아, 네. 잔반이라면 제가 다 먹어치웠어요. 에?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에피소드 4에서 무징어 게임인가 뭔가 네이밍 센스 개구린 거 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뭐 그 뒤로 2달이나 지났는데 진행된 게 없잖아요.
그거라면 제가 설명해드리죠. 초견님 왈.
아.
까먹고 있었군.
까먹고 있었네.
지금은 또 녹음하기 귀찮으니까 여더빙들한테만 대사 몰아넣은 거 보세요. 악덕 사장 같으니.
그래도 애니 설정상 두 분이 부부신데 말을 가리시는 게...
닥치세요. 역겨우니까.
초견님, 입장하십니다.
초견님, 입장하십니다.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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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어떻게 제 영상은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